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모든 영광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또 우리 김영우 선생님 권사 찬양대 귀한 찬양도 감사드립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이번 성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좋은 일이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이 성회에 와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요, 기적이요, 축복입니다. 이 기도원에 들어오고 나가는 모든 사람이 큰 복을 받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의 성지로 이곳을 세우셨기 때문에 이곳에 오는 모든 자가 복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권사 성회도 잘 끝나고 직장 일반 초청 성도 예배도 잘 끝나고 이제 여성교회 주최 이 성회도 은혜 가운데 처음부터 끝까지 큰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 주일날 오후 3시에 순복음 강남교회 가서 담임 목사 취임 예배를 드리고 오는데 우리 조용기 목사님 생각이 너무나 많이 났습니다. 조용기 목사님께서 늘 제2성전, 제2성전, 제2성전 하셨던 강남성전이 그동안 조금 어려움을 겪었다가 이번에 이장균 목사님 가셔서 담임 목사로 취임하셨는데 말씀을 전하고 오는데 목사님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다음 다음 달 9월 14일이면 처음 가신 지 1년 되는 날이 돼서 일주기 추모 예배를 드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목사님이 천국에서 이렇게 내려다보고 계시면서 주님 곁에서 중보기도도 해주시고 또 여기 있는 모든 성도들이 큰 은혜 받도록 주님 곁에서 기도도 하시고 찬양도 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에스더 4장 15절 16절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조용기 목사님께서 한평생 전하신 말씀의 내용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큰 강줄기가 두 줄기인데 하나는 믿음의 역사, 절대 긍정의 믿음의 역사입니다. 믿고 구하면 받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늘 믿음의 역사, 믿음의 역사. 또 한 큰 강줄기가 성령 충만의 역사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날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세계 최대의 교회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와 성령 역사를 하나로 묶는 역사가 바로 기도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여기 기도하러 모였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주님께서 주님의 전을 가르쳐서 말씀하시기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의 동산에 올라와서 이 기도의 집에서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차고 넘쳐나도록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문제는 기도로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모든 문제를 기도로 해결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대통령 세워진 지 얼마 안 되는데 얼마나 공격들을 하는지, 누가 따라가네 안 따라가네, 누굴 세웠네 안 세웠네, 부인이 나서면 되네 안 되네, 고급 액세서리를 했네 안 했네, 옷이 비싸네 싸네, 옛날에 비싼 옷 입는다고 뭐라고 또 이제 또 싼 옷 입는다고 뭐라 그러고 하여간 관심거리도 많아요. 여러분, 그 시간에 정말 우리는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도 용사가 되어서 이번 성회 때만, 성회 매 시간 시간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응답이 다가오고 기적이 다가오고 축복이 다가오고 은혜가 다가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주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여 포로로 끌려가고 이스라엘이 역사 가운데서 나라의 존재가 사라져버렸던 절망의 때의 이야기입니다. 바벨론이 최고의 강대국으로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 온 중동 지역과 아시아 지역을 점령하고 난 다음 이스라엘까지 무너뜨리고 나니까 저들이 교만해졌어요. 하나님 섬기는 왕국을 우리가 무너뜨렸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교만한 것을 심판하셔서 페르시아 제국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이제 이스라엘 나라와 포로 끌려온 저들을 통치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본국으로 돌려보내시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눈물로 기도하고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와서 눈물로 기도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면 회복의 은혜가 임할 것입니다. 놀라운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이번에 기도의 영성을 회복해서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해서 큰 부흥 역사를 이루는 우리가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랬는데 저들이 포로 생활에서 이제 해방을 받아야 되는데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하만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제2인자가, 요즘 말하면 국무총리가 유대인 모르드개를 미워해서 유대인을 다 죽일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먼저 고난이 다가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왜 이런 일이 생겨나게 됐냐 하면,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잔치를 벌이는데 3일째 되는 날 왕비 와스디를 내게 오게 하라. 술이 취해갖고 왕비를 부릅니다. 근데 와스디 왕비가 자존심이 좀 강했나 봐요. 왜 왕이 술이 취해갖고 날 부르냐? 나 안 나가겠다. 진노해가지고 당장 왕비를 자리에서 폐위시키고 새로운 왕비를 뽑아라. 그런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곳에 포로로 끌려와 있던 모르드개 조카인 에스더가 왕비로 뽑혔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절망 가운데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어려움 가운데 우리에게 축복을 길을 열어주시고 포로 생활로 끌려온 가운데도 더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삼촌 되는 모르드개는 그 성의 문 앞을 지키고 있는데 하만이 지나갈 때마다 다른 사람이 다 절을 합니다. 그런데 모르드개는 꼿꼿이 고개를 들고 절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절을 해야지 왜 사람에게 절을 하느냐. 여러분, 일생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앞에 절을 해야지 사람 앞에 절을 하고 우상 앞에 절을 하고 권력 앞에 절하고 그러면 우리는 많은 것입니다. 여러 막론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만 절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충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만이 진노해서 저 모르드개를 잡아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가족회의를 여니까 그 유태로인 포로 끌려온 사람 그냥 죽여버리면 되는데 뭘 고민하십니까? 높이 여기 50자 되는 장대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매달아서 죽입시다. 그리고 아예 그 동족을 싹 씨를 말려버립시다. 그래가지고 왕에게 와서, 왕이여, 아주 못된 무리가 있는데 그 사람들을 싹 멸하고 내가 왕에게는 이렇게 많은 예물을 바치겠으니 허락하여 주옵소서. 왕은 그게 누구인지 왜 그런지 아까 나쁜 놈들 처리한다니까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오. 도장을 꽝 찍어줬습니다. 그것이 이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악한 원수 마귀가 우리가 잘 되는 것을 배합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형통이 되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것이 마귀 역사인 것입니다. 마귀들이 와서 역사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하는 것이 마귀 역사인데, 예수 믿는 사람이 잘 되니까 마귀가 배합하고 자꾸 시험거리가 생기게 하고 믿는 사람끼리 다투게 하고 외부에서 공격하게 하고, 그래서 많은 문제 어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어떻게 조서를 내렸느냐면 에스더 3장 13절 14절 보니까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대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얼마나 그 명령이 엄한지 모든 사람을, 나이 많은 사람이나 젊은 사람이나 여자나 아이까지 다 죽이고 모든 사람을 다 몰수하고, 그래서 이 바사제국, 페르시아 제국에는 유대인의 흔적도 없이 다 씨를 말리고 저들을 처리하라, 그런 명령을 내서 명령을 선포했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생활 끝나고 귀환해야 될 그런 시점에서 이런 큰 위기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 미리 아시고 에스더를 왕비로 뽑아서 왕궁에 왕 옆에 있게 한 것입니다. 왕의 조서가 전국에 퍼져서 유대인들 학살할 날을 이제 저들이 준비하고 있을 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저들이 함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스더 4장 3절입니다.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대인이 크게 통곡하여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저들이 뭐 이 환난을 당하니까 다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환난을 당할 때, 문제를 만났을 때, 어려움 당할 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도 기도고 둘째도 기도고 마지막도 기도한 것입니다. 기도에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저들이 금식하며 울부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에스더 왕비에 가서 말합니다. 당신이 지금 왕비로 된 것은 이때를 위함이 아니야. 왕에게 가서 우리 민족의 사정을 아뢰고 이 명령 내린 것을 번복하도록 아뢰주시오. 그런데 그 당시 법이 왕이 부르지 않은데 자기가 와서 왕을 만났다 그러면은 왕이 진노할 경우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고 모든 직위를 박탈당할 수도 있고, 그만큼 왕의 절대 권력자인데 왕한테 가서 그 말을 하라고 하니까 내가 왕을 못 뵌 지 한 달이나 됐는데 부르지도 않는데 내가 불쑥 나타나서 왕을 찾았을 때 내가 죽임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온 유대 백성에게 같이 3일 동안 금식할 것을 부탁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왕에게 나가게 되었습니다. 에스더 4장 15절 16절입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에 회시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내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믿음은 결단인 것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다는 믿음의 결단을 갖고 나갈 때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문제를 만났을 때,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는 금식하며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기도원이 원래 오산리 최자실 기념 금식기도원입니다. 금식기도원. 금식하러 모이지 않는데 얼마나 열심히 잘 잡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금식기도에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금식하니 갑자기 아멘 소리가 작아졌어요. 금식기도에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가 지금 어렵습니다. 경제는 곤두박질하고 계속 데모는 일어나고 좌파 우파 늘 싸우고, 우리 여의도교회 옆에 있는 큰 집은 늘 싸우기만 해요. 또 세종으로 옮겨간다니까 좀 낫긴 한데 가서도 싸울지 모르겠어요. 충청도는 원래 느린 지역이니까 천천히 싸우면 좋겠는데 밤낮 싸워요. 밤낮 싸워. 국민들이 뽑아준 국회의원들이 너무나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아주 편가르기 해가지고 정치하는 사람들이 회개해야 됩니다. 제일 먼저 회개하는 사람은 정치하는 사람들이에요. 왜? 이 조그만 땅덩어리를 동쪽 서쪽으로 나눠가지고 싸붙여놓고, 진보 보수 양쪽 좌우로 나눠 또 싸붙여놓고, 가진 자 못 가진 자 또 싸붙여놓고, 우리가 하나가 돼도 부족한데 이 나라가 싸움꾼의 나라가 됐습니다. 아니 120명이 월급 30% 올려달라고 몇 달 데모하는 바람에 약 7천억 손해가 났는데 아무도 손해난 것에서는 책임을 안 지고 결국 4.5% 올리는 걸 합의하고 끝났으니까 무엇이 얻어진 것입니까? 120명이 가서 용접을 해갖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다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데모를 하는데 세계 어디서 볼 수 없는 그러한 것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모습을 고쳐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의 워싱턴에서 목회를 했는데 한국에서 손님들이 와서 가끔 백악관 앞에 모시고 가면 거기도 매일같이 데모를 합니다. 데모를 어떻게 하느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데모합니다 해놓고 딱 팻말 들고 한 바퀴 삥 돌고 들어가면 끝이에요. 거기서 한 발짝으로 넘어가면 당장 붙잡혀가니까 딱 들고 이렇게 해주시오 하고, 그것도 어느 정도 소리도 더 크게 내면 안 돼요. 남에게 업무 방해가 되니까 조용하게 한 바퀴 삥 돌고 들어가면 저녁 때 뉴스에 오늘 이렇게 시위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나갑니다. 우리나라는 막 스피커를 내려 크게 들어가고 막 소리를 지르고 거리를 막 차를 못 가게 막아놓고 앉아있고, 이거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로 바꿔야 될 것입니다. 금식하며 기도할 때 이 모든 잘못된 것이 바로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50편 15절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으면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금식하며 부르짖고 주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 금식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틀 금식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오늘 보니까 에스더가 온 유대인과 함께 3일 금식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많은 주님의 백성들이 금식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원에 올라와서 하루 이틀 3일씩 금식하고, 일주일 금식해도 절대 안 죽으니까 안심하고 금식하고, 40일 금식은 내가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 예수님 하신 거니까 40일까지는 하지 마시고, 내가 기도의 능력을 받고 할 수 있는 만큼 하루도 좋고 이틀도 좋고 3일도 좋고 일주일도 좋고, 목사님 전 한 끼만 굶어도 머리가 빙빙 돌아요. 그런 분들은 아침 금식을 한 달 하시고, 그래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늘의 문이 열립니다. 은혜와 축복이 임합니다. 문제 해결됩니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되고 생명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암이 쫓겨나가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고 직장의 문제가 해결되고 사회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지금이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해야 될 시기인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주여, 저 북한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핵을 포기하게 하여 주시고 문을 열어서 복음을 받아들여 복음으로 남북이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끝나게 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에서 전쟁 소리가 끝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나라의 놀라운 부흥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은 기도의 힘밖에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첫째도 기도요, 둘째도 기도요, 마지막도 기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기도 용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의 위대한 승리, 기도의 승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이 에스더가 3일을 금식하고 난 다음에 왕에게 나아갔는데 왕이 허락도 받지 않고 왕비가 왔다고 하니까 왜 왔나 하고 보니 왕비가 무슨 소원을 갖고 온 것 같은데 너무나 그 모습이 예전보다 더 아름다워가지고 마음이 기뻐서 왕비를 오게 하라. 그래 금홀을 내밉니다. 그래서 왕비가 나와서 절을 하면서, 왕이시여, 제가 왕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왕이 오시옵소서. 아, 왕비가 그날 신경 써주고 이렇게 나를 다스리는데 어려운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 하니 너무 기쁘구나. 그럼 내가 그 잔치에 가지. 그런데 왕의 신하 하만도 부르시옵소서. 그러지, 하만도 부르지. 그래가지고 하만을 그 자리에 오겠는데 왕이 기분 너무 좋으니까 뭐든지 말해라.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절반 달라면 어떡하려고 해요. 아닙니다. 왕이여, 내일 하루만 더 잔치에 나오시옵소서. 두 번째 날 나왔는데 또 말합니다. 에스더 5장 3절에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냐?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둘째 날 또 잔치를 벌려서 말해봐라. 내 소원이 뭔데? 내 소원이 뭔데? 왕이시여, 왕이시여, 왕의 충성된 신하가 있는데 그 신하가 저의 삼촌인데 제 삼촌과 저와 우리 모든 우리 민족을 다 죽이려고 계획을 세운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누가 그런 악한 범죄를 저질렀는가? 바로 여기는 하만입니다. 하만이 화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신하가 말합니다. 그 하만이 충성된 그 모르드개를 잡으려고 자기 집에 50자 되는 높은 장대를 만들어놨습니다. 그래, 하만을 거기에다 달아라. 할렐루야. 에스더 7장 10절입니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그리고 말합니다. 모르드개를 국무총리 자리에 올리고 하만의 모든 재산을 다 모르드개에 주고 모르드개가 이 나라를 통치하게 하라. 에스더 9장 4절입니다. 모르드개가 왕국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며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그래서 그의 12월 13일이 원래 유다 민족이 전멸되기로 한 날인데 오히려 이 날이 이스라엘의 유대 민족의 대승리의 날, 축복의 날, 기적의 날로 바뀌어져 가지고 그날을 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유대 민족이 되려고 호적을 갖다가 유대 민족으로 바꿔서 그 나라의 사람이 되도록 했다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날, 멸망의 날, 죽음의 날을 승리의 날, 기적의 날, 축복의 날로 바꿔놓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유대 민족이 처한 절대절망의 위기를 절대 희망으로 바꿔놓으신 것입니다. 언제? 기도할 때. 우리가 기도할 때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되고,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질병이 변하여 건강이 되고, 가난과 저주가 변하여 축복과 번영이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기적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응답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곳에 와서 응답을 다 받고 기적을 체험하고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절대 그냥 내려가지 마시고 밤에 부르짖어 밤새워 기도하면서 주여 나의 기도와 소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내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생활의 문제, 사업의 문제, 모든 문제 주님께 맡겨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몸에 병을 갖고 오신 분은 다 치료 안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암 이번에 떨어져 나갈지어다. 내 몸의 질병이 다 떨어져 나갈지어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다 물리쳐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기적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놀라운 역사 나타나는 것입니다. 제가 조용기 목사님을 10살 때 뵙고 58년을 모셨는데 목사님의 가장 위대한 모습은 세계 제일의 기도의 종이었다는 것입니다. 기도. 성회 나가시면요, 점심 식사도 제대로 하지 않으시고 방에서, 호텔방에서 기도만 하고 계세요. 문 앞에서 들어보면 기도 소리가 돌돌돌돌 들려옵니다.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다 성에 나가면 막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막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오고 병자들이 막 고침받고 수많은 사람이 예수 믿겠다고 나오고 기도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가 다 그 기도 역사를 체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죽으면 죽으리다 그 기도의 모습으로 나가면 어떤 문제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번 성회는 기도 성회요 금식 성회니 할 수 있는 한 금식하며 기도하며 부르짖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기도의 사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매달려 부르짖는 하나님의 능력의 종, 권능의 종으로 이번 성회에 큰 기적을 체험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이번 초급파 여성 금식 대성회 시간 시간 은혜가 쏟아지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의 기적을 모두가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성회 끝날 때 큰 기쁨으로 귀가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 성회를 계기로 모든 교회가 부흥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